오늘은 티움의 종자를 공급해주는 더드림에 방문했습니다. 더드림은 종자 공급뿐 아니라 특화 품종 개발도 진행을 하고 있는 지역기업입니다. 지금은 한창 수박순을 치는 작업을 하는 중인 것 같은데요. 그럼 수박순을 치는 이유를 한번 물어볼까요?
요거는 일반 수박 큰 거. 너무 많이 달아놓으면 과가 안 커져요. 여기는 세 줄 재배할 수도 있고 두 줄 재배할 수 있는데, 지금 여기는 두 줄 재배를 하면서 요 한 포기에 한 개만 다는 거예요. 큰 수박들 한 개만 달기 때문에 두 줄을 빼서 이파리 수 확보하고 쭉 가서 착과시키고 이제 과를 키우는 겁니다. 이게 첫 번째 꽃인데 이거를 달면 너무 작아요. 박이 생기고, 그러면 요런 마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올라가서 다섯 마디에 한 개씩 나와요. 요 암꽃이. 그러니까 이파리가 공장이니까 그 해서 세 번째나 네 번째까지 기다렸다가, 그래서 이파리가 확보돼야지 얘가 키울 수 있어요. 공장이 있어야지 과를 키울 수 있는데 이파리가 요래 되면 요거는 1kg 정도밖에 못 키우는 거예요. 그래서 6, 7, 8kg 키우려면 세 번째 꽃에서 달아서 착과를 시키면 생산한 영양분을 일로 보내서 과를 크게 키우는 거죠.
수박순은 보통 3개를 남겨놓고 덜 건강한 한 개를 쳐서 2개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